자, 우리 뒤에 선택 기하 문제 한번 봅시다. 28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자. 자, 문제 보니까 초점이 나와 있고 타원의 방정식이 나와 있어. 여기가 16분의 x제곱에 12분의 y제곱이라면 얘 두 개를 뺀 게 c의 제곱이니까 c의 제곱은 4, 얘가 2,0 주어질 거고, 그지? 자, 이 길이가 2인 거를 분명히 쓸 거야. 이렇게 길이 표시는 항상 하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 보니까 2,3에서 접하는 직선, 자, 접선의 방정식을 쓰라는 거지. 여기 나는 접선의 방정식은 x 대신에 x1, x, y 대신에 y1, y니까 계산해주면 16분의 2x, 12분의 3y야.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약분해서 8이고 약분해서 4면 x절편이 8, y절편이 4인 직선. 그지? 얘가 8,0 나왔고 y절편이 4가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온 조건이 직선 L과 평행한 직선의 초점을 지나면서 만나는 점을 Q. 그랬을 때 S, R, F'의 둘레를 구하래. 자, 문제가 여기 나는 지금 직선 L에 평행하면서 F를 지나는 평행선을 그렸어요. 이렇게. 그리고 S, R, F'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라 라는 문제는 너무 뻔하잖아. 평행선에 주어지는 순간 닮음 쓰라는 거지. 닮은비 쓰라는 얘기야. 이삼각형의 닮은비를 쓰라는 얘기고, 이 길이가 2, 2, 4라고 나왔잖아. 그리고 여기 있는 게 x가 마이너스 2고 얘가 여기 있는 게 8이니까 이만큼이 10이라고 나왔잖아. 닮은비가 2대 5, 2분의 5배 쓰면 돼. 이거의 둘레를 구하면 돼. 근데 이 둘레는 그냥 나왔지. 둘레의 길이는 이 길이와 이 길이의 합이 2a, 8이니까 8 더하기 4, 여기 있는 둘레가 10이야. 그럼 전체의 둘레는 요놈의 4에서 10으로 2분의 5배 한 거. 그래서 32요. 그냥 답이 1번. 너무 쉽게 나와야 되는 사정이야. 되지? 자, 29번 문제, 우리 공간도형 문제 나왔는데 첫 번째 여기 있는 게 한 변의 길이가 8인 정사각형이래. 그리고 각각의 반원 모양을 붙여놨어. 그리고 여기에 있는 호의 AB의 3등분점 중에 하나 P를 잡았고, 그 다음에 호의 2등분하는 점 Q를 잡았을 때, 자, 얘를 지금 접어 올렸대. 이렇게 그대로 접어 올렸어. 우리 배웠던 거잖아. 접어 올리는 문제가 나오는 순간 연습하자 그랬어. 접어 올리는 순간 접어 올린 점의 수선의 발은 접는 선의 그은 수선 위에 떨어진다. 거기 위에 G가 있다고.
삼수선에 의해서 수선, 수선 위에 떨어질 거니까. 그치? 여기 위에 G가 있다는 거야. 마찬가지. Q도 여기 있는 이걸로 그대로 접어 올렸으니까 접는 선에 수선 위에 어딘가 떨어질 거야. 여기 위에 H가 있다는 거야. 이런 얘기인 거네. 그지? 자, 그랬을 때 여기 나와 있는 PG의 길이, 자, 이만큼의 길이야. 이만큼의 길이가 루트 3이라고 주어졌고, 그 다음에 QH의 길이, 이만큼의 길이가 2루트 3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이때 두 평면, 여기 나와 있는 이 평면 PQC와 밑면 사이에 이면각 구하래. <clears throat> 자, 생각. 자, 우선 G랑 H 위치를부터 확인하자. 이 위치부터. 얘가 루트 3이야? 우리는 그럼 삼수선에 의해서 이 길이 알 수 있잖아. 이만큼의 길이가 3등분점이니까 60도, 60도로 만들었으니까. 그지? 반지름이 4, 얘가 2, 얘가 2루트 3이 되는, 얘가 중점이 되는 이런 그림이야. 그러니까 얘가 2루트 3이라고 만들어질 거면 2대 1대 루트 3. 여기 나는 AB로부터 거리가 3만큼 떨어진 게 G라는 거네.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얘부터 3만큼 떨어진. 그러면 얘가 8이니까 4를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얘가 지금 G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4등분에서 세 번째. 얘가 G라는 거네. GH를 찾았고. 자, 마찬가지 그럼 QH도 똑같이 한번 찾아보면 얘는 이게 나왔잖아. 이 길이는 그냥 반지름이잖아. 4. 얘가 4니까 삼선에 의해서 4. 그리고 여기 위에 떨어질 거야. 그럼 얘가 지금 4고 얘가 2루트 3이니까 또 2대 루트 3이네. 2대 1대 루트 3 쓰라는 거네. 여기는 직선에서 이만큼 떨어진. 그지? 얘에서 이만큼 떨어진 점. 이거의 중점이네. 얘가 지금 H라는 거야. 이런 그림인 거야. 그럼 얘를 확인하고 났으면 자, 마지막에 여기 나와 있는 그럼 이면각을 구해라 라고 했을 때 아마도 거의 다가 여기는 이면각을 구하기 위해서 또 넓이로 했겠지. 이거의 삼각형 넓이를 억지로 구하고 그리고 정사형 넓이를 우리 구할 수 있어. 이만큼의 넓이를 억지로 구해서 넓이의 비로 구할 수는 있어. 근데 그거란 문제가 아니었던 거야. 우리 배웠잖아. 이면각 문제는 가장 1번이 정사형이 아니라 다 안 되면 정사형이었어. 1번이 아니라. 가장 마지막에. 뭐 얘로 안 했을 때 이거 넘어갈게. 1번 풀이는 교선 만드는 거였지. 자, 당연히 교선을 만들 거면 교선은 교점 두 개만 찾으면 돼. 교점 하나 나와 있어. 그럼 교점 하나를 확장하면 되지. 자, 얘를 그대로 확장을 하려고 봤더니 자, 이거 확장. 한 점은 수선, 수선 위에 있겠지. 이 그림에서 보란 얘기야. H와 G를 확장했을 때 거기 위에 있을 거라고.
얘가지. 그런데 얘랑 얘를 확장해서 여기 위에 있어. 그리고 얘랑 얘를 확장을 할 거야. 그럼 당연히 얘랑 얘랑 확장했을 때 여기 위에 있는 점은 야, 우리 이거와 이거 위에 있는 점, 이 평면과 이 평면의 교점이 생길 거라고. 여기 위에 생길 거라는 거야. 그래 보니까 H랑 G를 확장한 직선 여기 있네요. 여기 위에 있어. 그지? 얘가 H고 얘가 G. 아니 보니까 이거 4등분에서 3칸을 간 거고 4등분을 했더니 3칸을 간 거니까 합동 나왔네. 얘랑 얘랑 지나는 직선은 B를 지나네. 이렇게 지나는 직선인 거네. 그지? 이 직선인 거야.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이 직선과 여기 나와 있는 두 개의 직선을 연장했을 때 만나는 교점이, 여기는 교점이 길이를 직접 구해보니까 얘가 이 그림 뭐 그림 좀 이상하게 그렸어. 얘를 그대로 연장해서 G랑 H를 연장했더니 B랑 만났다는 거지. <clears throat> 얘가 일직선 그려진 거야. 1에 그려진 거라고. 그런데 마침 얘가 2루트 3이고 얘가 루트 3. 아, 이것도 1대 2네. 그럼 얘가 이렇게 중점이 되는, 이게 지금 B가 교점인 거지. 그러니까. 그치? 이거 하라 문제였던 거네. 왜냐면 그러면 얘가 교점이고 얘가 교점이니까 얘가 교선인 거야. 이 평면의 두 평면의 교선은 BC인 거라고. 그럼 이면각 구하는 게 그냥 보이잖아. 넓이로 계산을 복잡하게 할 게 아니라 이면각 Q에서 평면의 수선의 발, 교선의 수선의 발. 여기서 삼수선 썼을 때 이면각 구하라 문제인 거라고. 나는 이 길이만 구하면 돼. 근데 이 길이는 정해졌잖아. 얘야. 이게 교선이니까. 이만큼의 길이는 4가 된 거고. 그럼 얘가 4고 얘가 2루트 3이네. 그럼 우리는 그냥 어차피 비율 관계만 필요한 거니까 비율 관계만 얘를 2를 약분해서 루트 3 대 얘가 2가 되는 4, 3, 루트 7 되는 코사인은 루트 7분의 2 하고 그냥 끝나버린다. 그래야 편한 거야 문제가. 그지? 결론. 여기는 70 곱하기 코사인 제곱해라. 제곱해주니까 7분의 4 답이 그냥 40이라고 쉽게 풀렸으면 좋겠어. 우리 교선 만들기 문제야. 정 안 되면 얘로 풀 수도 있다. 둘 다 한번 해봐. 문제. 자, 우리 마지막 킬러 30번 문제 한번 봅시다. 벡터 문제였고 뭐 얘도 그 앞에 게 그래도 좀 쉬워서 그렇지 뭐 조금 어려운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엄청 어려운 못 풀 문제는 아니야. 차근차근 풀면 될 것 같아. 얘도. 자, 우선 좌표 나왔으니까 그리면서 보자. 자, 여기는 A라는 B라는 C라는 좌표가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우선 그려보면 A가 마이너스 3,1이야.
그리고 B가 0,2야. 그리고 C가 1,0이고. 자, 문제 AP의 길이가 1을 만족하는 점 P 그려지지? 여기는 점 P는 원이잖아. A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1인 원 위를 P가 움직인다. 그 다음 두 번째, BQ가 2다. 원이네 이것도. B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2인 원이야. 자, 이러한 원 위를 Q가 움직여. 그랬을 때, 자, 문제. 자, 여기서 움직이는 이 점 P에 대해서 AP와 OC 내적이 2루트 2보다 크거나 같다. 자, 우리가 내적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했지. 움직이는 동점을 정사영 내린다고 배웠어. 그러면 내적은 OC의 길이에다가 AP를 정사영 내린 길이라고. 근데 문제가 여기 나와 있는 OC라는 벡터를 보니까 얘야. 그럼 OC랑 AP를 내적해? 옮겨. OC를 이렇게 옮기면, 그지? C'라고 했을 때 얘에다가 정사영을 내렸더니 정사영 길이가 2분의 루트 2보다 컸으면 좋겠다는 거야. P를 정사영 내렸더니 2분의 루트 2 보이잖아. 1, 2루트 2, 2분의 루트 2, 1대 1대 루트 45도, 45도. 얘가 45도가 되는 만큼 정사영 내리면 2분의 루트 2야. 그럼 정사영이 얘보다 더 길란 얘기는 여기에 떨어지는. 결론? P의 자취가 45도로 잘라서 여기라는 거지, 여기. 이거 우리 많이 했잖아. 이거 많이 했으니까 바로 괜찮지, 이거? PH를 할 수 있어. 정사영 내린 길이가 2분의 루트 2보다 컸으면 좋겠다. 그 얘기는 AC의 OC 벡터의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여기보다 오른쪽에 떨어지는 여기 위치에 있는 P들 이렇게 만들어진 거라고. 됐지? P가 여기 위에 있대. 자, 그럼 P가 여기 위를 움직일 때 그러한 P에 대해서 자, 여기 있는 Q도 움직여. P도 움직이고 Q도 움직이는 이번엔 또 내적의 최소값 문제야. 전에 배웠잖아. 둘 다 움직이면 하나 고정시키고 정사영 할 수 있지만 문제가 AP가 원벡터야. AQ, Q가 여기 위를 움직여. 바꿔야지. 보자마자. Q도 원벡터가 만들어졌으니 그럼 써볼게. 여기 나와 있는 AP랑 AQ의 내적은 자, AP는 멀쩡해. 중심이 A인 원벡터니까 얘는 건들 필요가 전혀 없어. 그런데 Q가 B가 중심인 원 위잖아. 쪼개야지. 보자마자 쪼개자. AB랑 BQ로 쪼개봐라 라는 문제인 거고. 자, 그래 보니까 AP랑 AB 내적에다가 AP랑 BQ의 내적이 만들어졌는데 그럼 편해진 게 이거지. P가 움직여.
그리고 Q가 움직이지만 우리 이거 배웠잖아. 둘 다 움직이잖아. 그런데 PQ가 아주 멀쩡한 원벡터야. 아주 멀쩡한 원벡터이면 크기 일정, 크기 일정. 반대 방향이 최소, 같은 방향이 최대. 끝나잖아 그러면. 근데 문제가 최소값을 구하래. 됐네 그럼. 크기가 다 일정해. 그러면 반대 방향이 최소야. 근데 얘는 온전한 원벡터가 아니야. 그러면 AB랑 AP의 위치에서는 크기 일정하니까 각도가 클수록 내적은 작아진다. 끝났네. 이거 찍으니까 됐잖아. 그러면 결론, 얘가 최소가 되는 점, 얘가 최소가 되는 점을 같이 딱 일치할 수는 없지만 얘는 이것 때문에 일치해. BQ는 그냥 얘랑 정반대면 되는 거니까. 끝났네 그럼. 문제는 첫 번째 AB라는 이 벡터랑, 자 문제는 여기는 AB 벡터랑 각이 가장 클수록 좋아. 그래서 P가 얘로 고정이 돼버린 거야. 자, P의 값이 결정됐어. 얘가 P0래. 자, 이러한 AP0에 대해서 얘랑 정반대인 PQ를 잡으면 돼. 즉 얘가 직각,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잡아주면 돼. 얘가 평행선. 얘가 Q야. 이 점을 Q0라고 하겠대. 자, 두 번째 문제 해석을 했고. 자, 그래봤더니 문제 마지막에 이 선분 AP0 위에 여기 위에 어떤 X가 있대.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떤 X가 있대. 그러한 점 X를 잡았더니 그 X에 대해서 이번엔 얘랑 내적이 또 1 이상. 아까랑 똑같이 하는 거잖아. 얘가 움직이면 정사영 내려. 정사영 내렸을 때 내적의 정의는 BQ0의 길이에다가 얘가 아까 2였지. 이 길이에다가 정사영 내린 길이가 곱해서 1 이상. 즉 정사영 내린 길이가 2분의 1보다 컸으면 좋겠다. 다시 그림은 여기 나와 있는 BQ0에다가 정사영 내릴 거야. 그대로 정사영을 내렸을 때 정사영 길이가 1보다는 컸으면 좋겠대. 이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만큼의 길이가 2야. 그럼 정사영 내린 길이가 2분의 1이란 얘기는 또 4등분. 얘를 그대로 4등분해서 얘보다 안쪽에 떨어져야 돼. 자, 얘보다 안쪽에 떨어지려면 또 얘에다가 수직인 직선을 그렸을 때, 얘 수직인 직선을 이렇게 그렸을 때 얘보다 안쪽에 떨어지는 애들 X는 여기 있는 거야. 아, 이거보다 크대. 미안. 2분의 1보다 크대. 크니까 오른쪽. 얘가 안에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이게 X의 위치인 것. 그럼 여기 위에 있는 X들 중에서 가장 Q0에서 멀리 있는 X를 잡아라. 됐잖아, 그럼. 얘에서 가장 멀리 있으려면 얘지. 왜냐면 얘와 얘 사이의 거리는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 아 얘가 지금 직각이라며. 얘가 이미 2분의 3은 확정돼 있어. 아까 4등분한 거에 세 번째니까 2분의 3. 2분의 3 얘에서 그럼 가장 멀 거면 얘가 결정돼 있잖아. 그러니까 얘에서 가장 멀어야지. 가장 먼 놈 얘일 때가 답이요 라고 만들어진 거라고. 결론? 여기서 QX, Q0x의 거리를 구해라. 이만큼의 거리를 구해라 라는 문제인 거고, 나는 얘가 2분의 3이니까 이 길이만 구하면 되겠네. 이만큼의 길이는 이 직선과 이 직선까지의 거리고, 그리고 이만큼의 직선은 아까 했지? 아까 여기서 어디 갔어? 여기는 X축과 45도를 이루는 놈이니까 45도인 직선 위에 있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야. 기울기 마이너스 1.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직선까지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얘가 지금 마이너스 3, 아까 1이었으니까 점과 이 직선 기울기 마이너스 1인 거 2,0을 지나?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니까 그지? 점과 점 그냥 거리 쓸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루트 2분의 얘가 지금 x 플러스 y 빼기 2는 0이니까 점 마이너스 3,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1, 마이너스 2의 절대값 해주니까 얼마야? 5, 4, 루트 2분의 4, 얘가 2루트 2네. 자, 이만큼의 길이가 2루트 2로 확정. 그럼 여기 있는 거리는 제곱, 제곱 더한 것. 얘 제곱이 4분의 9야. 얘 제곱은 8이야. 4분의 32, 그럼 4분의 41이 되는 거. 그지? 이때 P 더하기 Q를 구해라. 답이 45인 것. 뭐 이것저것 문제를 섞어서 킬러인 것 뿐이지 하나하나 자르면 우리 너무 안 했잖아. 내적이 얘 이상이야? 정사영 내리자. 정사영 길이로 이해하자. 정사영 길이는 얘 정사영 내렸을 때 수직인 직선보다 오른쪽 왼쪽 하라는 얘기라고. 이거 두 번 나왔던 거고. 그 다음에 내적 최소값 쪼개라는 거지. 쪼개서 반대 방향이 최소, 각이 클수록 최소. 됐지? 그럼 P 결정됐고 P의 반대 방향 Q 결정됐고 그냥 됐네 그러면. 그 다음에 거리 구해라. 할 수 있겠지? 차근차근 다시 한번 해봐.